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대학 미적분을 강의할 금태원 선생입니다. 자, 대학 미적분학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우리가 보통 calculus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 모든 대학 수학의 입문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수학 중에 우리가 하나라고 볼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뭐 수학과를 지나간 학생은 말할 것도 없이 공대생 또는 여러분들 통계학과 또 상대를 갔을 경우에도 이 대학 미적분학은 필수 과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 대학 미적분 그 원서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분량이 대단히 방대하답니다. 뭐 책마다 조금 차이 있긴 한데 무려 약 1600페이지 되는 엄청난 분량의 방대한 양을 담고 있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대학 미적분학에서 우리가 무엇을 공부해야 되냐면, 자, 크게는 우리가 보통 이제 수열의 극한과 함수의 극한으로 이루어진 극한 부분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결코 쉬운 부분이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수열의 극한이나 함수의 극한을 직관적으로 공부했는데, 여러분들이 대학 미적분학에서는 이 극한 부분을 소위 엡실론 델타 논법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은밀한 정의로서 이 극한을 우리가 공부하게 된답니다. 자, 요 부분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상대를 가시는 학생들은 이제 가볍게 공부하셔도 되지만은, 공대생이라든가 또는 여러분들이 수학과를 가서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수학과 학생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은 여러분 대학원 과정이나 또는 여러분 상급 학년에 올라가서 해석학을 공부해야 될 그런 분들은 이 부분이 해석학에 매우 중요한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각별히 이 부분을 우리가 신경 써서 공부를 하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학 미적분을 펼치면 첫 파트에 주로 이제 이 극한 부분이 나오는데, 고등학교에서 보지 못했던 엡실론이니 델타니 이런 말들이 나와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게 만드는데, 선생님 강의에서는 이 부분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를 할 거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미분법과 그 활용, 또 적분법과 그 활용이라는 요 파트는, 자, 요 파트는 다행히도 한 30% 정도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공부했던 내용이 나온답니다. 자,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미분과 적분에 보면 우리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이제 삼각함수의 역함수의 역삼각함수의 미분과 적분이 나오고, 또 소위 이제 쌍곡선 함수라는 게 있답니다. 쌍곡선 함수의 미분과 적분도 이 파트에서 우리가 공부하게 되고, 또 이제 우리가 적분에서도 우리가 소위 이상적분이라는 게 있답니다. 이상적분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 파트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것이고, 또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이제 극좌표. 그러니까 우리가 하트 모양 같은 것을 우리가 함수로 표시하려고 그러면 극좌표를 이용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급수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할 텐데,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매우 간단한 무한등비 급수 정도를 공부했지만은 대학 과정에서는 테일러 급수로 우리가 대표되는 중요한 급수들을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거랍니다. 또 이 급수의 뭐 판정이라든가 이 부분도 그 분량이 몇백 페이지에 해당되는 많은 분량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급수를 피해가면, 특히 우리가 상대에 가는 학생들도 이 급수 부분은 공부를 그렇죠, 열심히 해 두셔야 된답니다. 우리가 경제, 경영, 수학 파트에 보면 이 급수를 이용하는 문제풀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뭐 벡터 함수에서 이제 곡률이니 연륜이니, 요거 특별히 이제 공대를 가는 학생들은 특별히 신경 써야 되는데, 요게 물리학의 가장 기초가 되는 내용들이 여기에 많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벡터 함수, 그리고 우리가 자, 중요한 편도함수하고 중적분, 자, 굉장히 중요한 파트죠. 우리가 대학 미적분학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편도함수하고 중적분인데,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전혀 배우지 않았던 내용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에서는 일변수 함수에 대해서 미분하고 적분을 공부했는데, 이 대학 미적분학에서는 이변수 함수, 삼변수 함수, 소위 이제 다변수 함수들의 미분과 적분을 공부하는 게 요 편도함수와 중적분인데, 대학 미적분학에서 이 분량이 대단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이 vector calculus라고 하는 부분인데, 소위 요것은 여러분들이 공대를 지망하고, 뭘 수학과는 뭘 말할 것도 없지만은 공대를 가시는 분들은 요 vector calculus 부분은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할 공업수학에서 대단히 중요하답니다. 요 안에 보면 선적분이니 면적분이니 그린 정리, 스토크스 정리, 발산정리 등등등. 자, 공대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이 vector calculus를 그쵸, 적당히 해가지고는 여러분들이 물리학 공부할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특별히 공업수학을 공부해야 될 학생들은 이 부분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상대나 또는 여러분들이 통계학과를 가는 학생들은 이 vector calculus 부분까지 그 앞에까지만 공부하면 되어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답니다. 자, 우리가 이 대학 미적분을 공부할 학생들 굳이 구분해 보면 여러분들이 수학과나 공대생은 자, 이 대학 미적분 우리 큐스터디 기준에서 1, 2, 3로 되어 있는데 1, 2, 3를 다 공부하셔야 된답니다. 자, 보통 책은 그쵸? 여러분 학교에서 배우는 교재는 보면 대학미적분 1, 2로 되어 있는데 그 분량이 너무 방대해서 이 대학 큐스터디 대학 미적분학은 1, 2, 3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 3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요 vector calculus 부분이라고 보시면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과나 공대생은 대학미적분 1, 2, 3를 다 해야 되고, 물론 임용시험을 준비하거나 편입시험을 준비하는 경우에도 이 1, 2, 3를 다 해주시면 좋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편입시험을 준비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우리 큐스터디 대학미적분학 수준의 공부를 꼭 다 할 필요가 있는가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편입시험만 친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편입시험을 치고 어차피 여러분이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은 내용을 공부를 다 하셔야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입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분들 모두 다 대학미적분 우리가 1, 2, 3를 다 할 필요가 있답니다. 다만 여러분들 가운데 상대생이나 통계학과 학생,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제 그쵸, 수리통계학이라든가 계량경제학을 염두에 두고 또는 경제수학을 염두에 둔 경우에는 요 vector calculus 부분, 즉 대학미적분 3 부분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큐스터디 대학미적분의 강의의 특징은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 기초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초가 약한 분들을 대비해서 기초부터 시작해서 심화까지, 일단은 대학 수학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정의, 그리고 우리가 보통 definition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론 또는 theorem이라는 이 definition과 theorem을 정리를 잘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를 풀던 주관식 문제를 풀던 이 개념 부분, 그러니까 정의와 그쵸, 이 이론 부분들을, theorem 부분들을, definition과 theorem 부분들을 잘 공부를 하셔야만이 뭐 주관식 문제 나오든 학교에서 객관식 문제 나오든 또는 각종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그 시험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개념에 관해서 아주 기본적인 개념부터 심화된 개념까지 선생님이 강의를 통해 설명을 다 할 거랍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그 형성된 그 실력을 가지고서 이제 실전 문제풀이도 우리 큐스터디 여러분 교재를 펼쳐보면 아시겠지만은 대단히 많은 문제들이 수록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많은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형태의 시험이라도 대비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훈련을 시킬 거랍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여타 우리가 시중에 대학미적분이라고 이렇게 이름 명칭이 붙여진 강의들이 있는데 사실은 무늬만 대학미적분 강의가 많답니다. 그 뚜껑을 열어버리면 고등학교 수준의 그쵸, 미적분 강의를 수록해놓고 이름은 무슨 대학미적분이라 되어 있는데 대학미적분 강의는 실질적으로 이와 같은 대학 수학의 내용을 담고 있어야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가 대학미적분 강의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답니다. 자, 우리 큐스터디 안에 자, 여태까지 수많은 학생들이 거의 몇만 명의 학생들이 선생님을 통해서 이 대학미적분 강의를 들었답니다. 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우리가 전국에서 뭐 가장 많은 대학미적분을 듣는 학생들이 있다고 해도 사실은 거짓이 아니랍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이 강의를 찾는 이유가, 자, 여러분들이 강의를 선택할 때에 샘플 강의를 꼭 제가 보라고 많이 선생님이 권장하는데, 샘플 강의를 보시면 왜 많은 학생들이 권태원 선생님의 강의를 찾는가를 여러분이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정의 1, 자, definition 1을 보니까 수열의 수렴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우리가 수열의 극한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많이 계산해 봤죠. 자, 우리가 여기에 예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n분의 2의 극한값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직관적으로 고등학교 과정은 이 값이 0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 수학에서는, 우리 대학 미적분학에서는 왜 n분의 2라고 하는 요 수열의 극한값이 왜 0인지를 수학적으로 증명을 한번 해보라 라고 얘기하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죠. 요놈의 극한값이 0인데 우리 보고 어쩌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은밀한 의미에서의 우리가 수열의 극한의 정의, 또 우리 나중에 은밀한 의미에서의 함수의 극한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된답니다. 자, 물론 여러분 가운데에 이제 상대를 가거나 또는 이제 수학과라든가 어떤 공대라든가 그와 같은 과가, 그렇죠, 이과 계열이 아닌 경우에는 자, 요 은밀한 의미에서의 극한의 정의는 여러분들이 가벼운 마음으로 듣고 지나가시면 되지만은, 여러분 앞으로 수학과를 공부하거나 혹시 여러분 상대생인 경우에도 또는 통계학과 학생인 경우에도 여러분 대학원을 진학해서 해석학을 공부해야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해석학을 공부를 해야 될 학생인 경우에는 또 반드시 요 은밀한 의미에서의 수열의 극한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한번 요 수열의 수렴의 정의가 수학적으로 우리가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말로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한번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자, 자연수 k가 존재해서, 자, 그랬을 때 요 가로 안에 엡실론을 붙여놓은 이유는 요 k는 요 엡실론에 대응하는 k 내지는 요 k는 요 엡실론에 종속되어지는 k라는 뜻으로서 이렇게 표시했답니다. 어쨌든 엡실론 값은 임의의 양수값이고 이와 같은 임의의 양수값에 대응하는 자연수 k 값이 존재해서, 자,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할 적에, 자, 요 n이라고 하는 것은 요 수열 입장에서는 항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이 수열의 항이 k번째 이상인 항일 때의 그런 뜻이랍니다. k번째 이상인 항일 때.
그리고 그 아래의 참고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자, 절대값에서 이와 같은 두 값을 뺐다는 말은 요 값과 요 값을 수직선상에서 이 두 값 내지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치 xn-x라고 하는 것은 xn이라는 값하고 x라는 값하고의 자, 내지는 xn과 x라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엡실론보다 작다를 얘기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답니다. 그럼 이제 이게 수열이니까 이 수열에, 그러니까 k번째 이상이 되는 이 수열의 모든 항들이, 자, 요 x는 특정한 값이랍니다. 특정한 값 x하고의 거리가 엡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했을 때에 우리는 이 수열 xn의 이 수열 xn이라 하는 것이 극한 x에 수렴한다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xn의 극한값이 x라고 이렇게 표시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xn의 극한값이 x라고 하는 것들의 수학적 정의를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다는 거죠. 자, 우리가 한번 읽어보니까 사실은 이제 무슨 말인지 아직 느낌은 안 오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요걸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선생님이 해석적으로 적어놨는데 요 내용도 한번 읽어보고 또 예를 통해서 요것이 요 수열의 수렴의 정의가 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요 수열의 수렴의 정의의 우리가 의미는 이 수열 xn이 극한 x에 수렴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보니까 자, x의 임의의 엡실론 근방 x 마이너스 엡실론 콤마 x 플러스 엡실론을 잡았을 때라고 했죠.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엡실론 x의 엡실론 근방이 이제 무슨 말인지 살펴봅시다. X의 엡실론 근방이라는 것은 요 x라는 값을 기준해서 오른쪽으로 엡실론만큼 떨어진 범위, 또 왼쪽으로 엡실론만큼 떨어진 범위, 즉 x 플러스 엡실론과 x 마이너스 엡실론 요 간격, 요 바운더리를 우리는 요 x의 엡실론 근방이라고 얘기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x의 임의의 엡실론 근방을 잡았을 때에 적당한 자연수 k가 존재해서, 자, 이 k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수열의 항을 표시한다겠죠. 그러니까 이 수열 xn 입장에서는 자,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말은 이 수열의 항들 중에서 k번째 이전 항을 뺀 나머지 모든 항, 그러니까 k번째 항, k 플러스 1번째 항, k 플러스 2번째 항, 이런 식으로 k번째 이상이 되는 모든 항들이 x의 엡실론 근방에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 x 값을 기준해 가지고 엡실론 근방을 만들었을 때 이 엡실론 근방 안에 요 수열의 항들이 요 엡실론 근방 안에 들어온다는 말은 x 특정한 값 x하고 그 수열 사이의 거리가 요 엡실론보다 뭐다? 작다는 말하고 엡실론 근방 안에 들어온다는 말하고 어떤 말이다? 같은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아직 여러분 가운데에 아마 이게 한 30% 내지는 40%밖에 느낌이 안 올 거랍니다. 자, 좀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구체적인 선생님이 요 예를 잡아가지고 왜 수학자들이 수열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를 요렇게 정의했는가, 이런 메커니즘으로 정의했는가를 자, 구체적인 예를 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여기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수열 xn이 n분의 2라고 이렇게 한번 둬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직관적으로 요 n분의 2의 극한값은 우리가 0이라고 한다는 사실을 이미 우리 고등학교에서 알고 있답니다. 그럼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요 정의에 맞추어서 이제 우리가 자, 요 예를 가지고 이 수열의 수렴의 정의를 왜 이렇게 했는지를 요 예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보다시피 이 수열에 n 대신 1 들어가면 요 첫 번째 항이죠. 자, 첫 번째 항은 보다시피 2가 나왔고 n 대신 2 들어가면 두 번째 항이죠. 두 번째 항 1이랍니다. 자, 세 번째 항은 3분의 2가 되겠죠. 네 번째 항은 자, 4분의 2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자, 다섯 번째 항은 5분의 2가 될 것이고 요 0이라고 하는 것은 요 수열 xn의 극한이죠. 극한값 2죠. 아, 극한값이죠. 0. 자, 이 극한값을 우리가 편의상 x라고 표시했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놓고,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는데, 자, 요 xn의 극한값이 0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요 틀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우리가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 항과 먼저 두 번째 항 사이에, 즉 이 사이에 어떤 값을 잡아도 상관없는데 적당한 값 하나는 잡아가지고 그것을 우리가 엡실론 값으로 잡겠습니다. 자, 엡실론 값은 임의의 값이니까 어떤 값을 잡아도 상관없답니다. 그러면 요 둘 사이에 만약에 우리가 엡실론 값을 1.5라 잡았다 칩시다. 자, 그렇게 되면 엡실론 값을 우리가 1.5라고 잡았다라고 하면, 자, 요거는 요 수열은 지금 수렴하는 수열이기 때문에, 그쵸? 요 정의대로 하자라고 하면 적당한 값 K값이 존재해서 그 K값이 K값 이상이 되는 모든 항들은 특정한 값 X하고의 거리가 지금 뭐다? 엡실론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 그 말은 우리가 엡실론 X의 엡실론 근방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엡실론 값을 여기다 잡았다는 것은 X의 엡실론 근방의 오른쪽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이쪽 부분 이제 왼쪽은 의미가 없으니까 저 오른쪽만 생각하겠습니다.
자, x의 엡실론 근방이 엡실론 값을 1.5로 잡았을 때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보다시피 첫 번째 항을 빼고 두 번째 항부터는 몽땅 다 요 엡실론 근방 안에 다 들어가죠. 엡실론 근방에 들어간다는 말은 자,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즉, 두 번째 항부터는 자, 절대값 xn 빼기 x가 요 값이 엡실론이죠. 엡실론보다 작다라고 하는 말은 지금 엡실론 근방 안에 두 번째 항부터는 몽땅 다 요 엡실론 근방 안에 두 번째 항부터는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 말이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엡실론 값을 1.5로 잡았는데 여기 1.7로 잡아도 같은 말이죠. 1.1로 잡는다 해도 역시 k 값은 2죠. 1.01로 잡는다고 엡실론 값을 잡는다 하더라도 역시 k equal 2라는 값이 존재하고 이 두 번째 이상인 모든 항들은 엡실론 근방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틀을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요 틀을 만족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일단은 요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사이에